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응답받는 기도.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우리가 이 응답받는 어, 기도 이전에 우리가 먼저 각인뿌리 어, 체질화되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지, 각인뿌리 체질. 그래서 우리가 이 출애굽의 능력, 우리가 출애굽의 능력으로 이 각인되는 이 바로 이게 복음 말씀의 각인이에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어린 양의 피 바를 때마다 이 모든 저주, 재앙이 다 끝나는 겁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을 보면 그들이 내 말을 들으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땅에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라 하오니 사흘 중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나님께 제사, 피제사입니다. 어린 양의 피.
피, 피제사는 뭡니까? 어린 양의 피 뿌릴 때 모든 저주 재앙, 사단 지옥 권세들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의 능력으로만 계속 각인뿌리 체질화되는 거지. 이 능력 속에 들어갑니다. 모든 저주 재앙 뭡니까? 우리의 모든 인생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다는 거예요. 이거에 뭐 끊임없는 복음 각인입니다. 알았죠? 복음 각인. 계속 복음의 능력 가지고만 각인돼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완전히 승리하는, 그리고 우리는 새절기의
음, 음,
능력입니다. 이 새절기의 능력 막 여기에 완전히 이 뿌리 내리는 거야.
여기다가
뿌리. 새절기의 능력으로 뿌리 내리는, 계속 뿌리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 육 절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아 철에 따라 열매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 새절기 여기에 완전히 뿌리, 뿌리 내리. 이 바로 유월절이 말 구원의 비밀.
그냥 세 글자가
유월절 구원의 비밀이 뭡니까? 뿌리 내리는 거야. 그리스도께서 죄, 저주, 사탄, 지옥 배경, 인생 문제를 다 끝냈다. 그리고 오순절이 뭐야? 능력입니다. 능력의 비밀. 바람 같은 불 같은 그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의 능력.
안 보여.
여기 뿌리 내리는 겁니다. 수장절은 뭡니까? 천국의 비밀이죠. 보좌의 비밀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요?
보좌의 하늘과 땅의 권세.
조용히 있어요.
이 모든 권세 가지고 하늘 보좌의 그 축복을 누린 겁니다. 이게 세절기. 광야 가는 동안 뭡니까? 구원과 능력과 보좌의 비밀을 그냥 뿌리 속 뿌리 내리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좀 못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에 따라 열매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
아니,
맞죠? 그래서 새절기 광야 가는 길 뿌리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언약궤의 비밀.
저도 여기
여기에 뭐야? 체질화 돼. 언약궤. 언약궤의 비밀의 체질화 되는 거야. 언약궤. 그래서 우리는 언약궤가 뭐냐? 돌비, 두 돌판이잖아요. 돌비. 그래서 생각과 마음에 뭡니까? 말씀의 체질화, 새기라는 거야.
안 보여져.
새겨. 알았죠?
이거
체질화 시키라는 겁니다. 마음 생각에 말씀이 그냥 다 새겨질 정도로 체질화. 그게 돌비입니다. 돌에 새겨진 거 뭡니까? 몇 천 년이 지나도 안 없어지는 거예요. 맞죠? 옛날 비석 봐봐요. 몇 천 년이 지나도 돌에 새기라는 거야. 마음 생각에 이 복음의 능력의 말씀을 새기라는 겁니다. 체질화 시키라는 거야. 그게 언약궤의 비밀입니다. 알죠? 그리고 만나 항아리 있습니다. 만나. 만나는 뭐냐? 이 생명의 양식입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매일매일 뭡니까? 만나를 먹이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명의 양식을 다 책임지십니다. 알죠? 날마다 만나. 알죠?
너무 커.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 바로 대제사장의 대제사장. 뭡니까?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이 예배 비밀 누리라는 거야. 예배. 맞죠? 우리가 이 모든 생명의 양식, 이 지팡이 뭡니까? 예배 비밀.
그런데 진짜 엄마처럼 다시 이거
예배. 맞죠? 예배 비밀에 생명. 만나 이 뭡니까? 생명의 양식입니다.
이렇게
이 돌판 말씀을 뭐야? 각인하는 거야, 각인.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 나타났다. 광야길에 뭡니까? 기적이 나타나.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 가지고 우리가 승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뭡니까? 믿음을 회복하는 거야. 믿음 회복. 그래서 우리가 먼저 뭐 구원 얻는 믿음. 네, 구원 얻는 믿음.
구원 얻는 믿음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이건 뭐냐? 예수가 바로 뭡니까? 그리스도. 이걸 믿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로마서 구 장 십 절. 십 장 구 절 십 절. 너가 만일 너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이르느니라.
아멘.
예수를 뭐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 또 잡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죄와 사탄, 저주, 지옥 인생 문제를 다 끝냈다는 거.
음, 진짜. 다시 갖고
이거 믿을 때 뭡니까? 구원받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인생 문제를 다 이뤘다.
이것도
세상에서 다 이뤘다.
우리도 이것도 맞잖아.
우리 인생 문제.
재밌죠 이거.
알죠? 그걸 믿으면 됩니다. 이 구원 얻는 그 믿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이걸 믿는 겁니다.
작지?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십 절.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맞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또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권능, 영광, 승리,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의 것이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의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십니다. 부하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의 권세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 강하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모든 능력 주 하나님 손에. 하나님 능력 뭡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 부와 귀와 높고 낮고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다른 데 따져보고 싶어요.
믿는 겁니다.
왜 엄마 소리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똥소리 따졌는데 다른 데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산다.
남자들이 이런 게 있잖아요.
영원한 것은 말씀밖에 없어요.
응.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쌘 검보다 예리하며 혼, 영, 관절, 골수 찔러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하나님의 말씀 뭡니까? 말씀대로 되, 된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성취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말씀대로 성취시킨다. 그래서 오늘 말씀 붙잡으면 돼요. 그렇죠? 그 말씀 붙잡고 한 주간에 딱 승리하는 거예요. 자, 오늘 두 번째, 우리가 믿음의 기도. 그래서 오늘 말씀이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오늘 말씀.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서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고 나무에게 이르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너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가 곧 마른지라.
뭐야 이것도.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는 바로 뭡니까?
이거 뭐야 엄마 이것도.
이스라엘의 상징. 이스라엘 상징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 놓친 이스라엘은 뭡니까?
내가 잘하지.
영원토록 열매 맺지 못하는 거야. 복음 놓치면 영원히 비참하게 되는 겁니다.
네.
이 정도면 복음 놓치면 이렇게 사는 거야. 비참하게 고통당해요.
대.
열매 맺지 못하는 거야. 제자들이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가 어찌하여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뿐만 아니라 이 산들로 산들로 들러 바다에 던져져라 하여도 될 것이라.
이건 내가 들었어.
너희가 믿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맞죠? 무화과 된 나무일 뿐이 아니라 이 산을 들어 뭐야 바다에 던져져라 해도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이 절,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기도 중요합니다. 믿음의 기도.
하나님은 지팡이야.
그래서 우리는 뭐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하나님은 지팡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뭐야? 시행하겠다는 거야. 시행하겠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되잖아.
믿고 구하면 다 받으리라.
이거
믿음의 기도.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기도 뭘 버려야? 믿고 구하는 거. 그래서 의심, 이 불신앙을 버려라. 불신앙.
음,
이 불신앙은 뭡니까? 하나님 안 믿는 거야.
아니야.
의심하는 거, 염려하는 거 다 버려라. 알죠?
음,
다 버리기 바랍니다. 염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맡기기 바랍니다. 염려 다 맡겨요. 주께 맡기라. 주님이 돌봐주시겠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잡니다. 마귀가 누구, 누구 찾는다고? 염려하는 자. 알죠? 그래서 다, 다 맡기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믿음의 기도로 막 모든 불신앙들을 다 버리는 거야. 불신앙 다 버리기 바랍니다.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져져라. 던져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기도입니다. 믿음의 기도를 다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 믿음의 기도. 알았죠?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믿고 구하는 거 다 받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믿음의 기도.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론. 그래서 응답받는 기도. 첫 번째 뭐냐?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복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문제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니까. 이 우리는 누릴 건 뭡니까? 이걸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누려야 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단의 세력을, 죄 저주와 지옥 배경 무너뜨린 우리 인생 문제 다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겁니다.
뒤져.
맞죠? 이거 누려야 돼. 그리스도. 날마다 그리스도 붙잡기 바랍니다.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 인생 문제 해결자 고백하기 바랍니다.
왜 이걸 이렇게 해버렸더라?
알죠? 날마다 그리스도 고백, 고백하기 바랍니다.
너 못생기게 해버렸다.
계속 고백해요.
못생기게 해버렸잖아.
그러면 반석 어떤 문제도 건드리지 않는 내 교회를 세우는 거야.
음,
내 현장이 하나님 나라 살아납니다.
음,
음부의 권세들, 사단의 권세, 천국 열쇠, 모든 막힌 문들을 다 열어갑니다. 그래서 날마다 고백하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다. 날마다 고백해요. 알죠? 이 하늘의 축복이 내리는 거, 하늘의 축복, 저주 재앙이 다 따라가는 겁니다. 알았죠? 반석같이 해준다니까. 날마다 계속 고백 그리스도. 알았죠? 그만 승리합니다. 날마다 그리스도. 그래서 이게 응답받, 이 복음 누리고 있으면 그냥 응답은 천국 열쇠 열리는 겁니다. 열려. 알았죠? 자동문. 그리고 우리가 응답받는 게 뭐야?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놓고 뜻을 놓고 기도하는 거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 우리가 가진 것이 담대함. 그의 뜻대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뭐야? 들으신다 했어. 그래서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더 중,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알았죠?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거야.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를 하는 게 그게 응답보다 더 중요합니다. 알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뜻을 놓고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의 뜻. 그래서 진주와 서부경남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거, 전도선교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뜻입니다. 병든 자를 치유하고 후대를 서밋으로 세우고 이삼칠 나라 이 모든 가는 현장, 내 현장에 제자 삼는 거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걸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뜻, 알겠죠? 내 현장에 뭔가 제자 삼는 거, 맞죠? 그래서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가는 겁니다. 이삼칠 오천 모든 족속 제자 삼는 겁니다. 그렇죠? 병든 자, 지금 정신병 시대입니다. 다 병들어 있어요. 그 치유하는 거야. 계속 병, 질병 치유하는 거야. 그래서 이 기도로 치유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는 거야. 그리고 말씀으로 치유하는 겁니다.
이렇게 만드는 태극기.
계속 은혜 받도록. 그리고 몸 살리는, 몸 살리는 뭐야?
바람, 바람이 세게 있는데 가봐.
운동, 호흡입니다. 깊은 호흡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깊이 들어 마셨다가 참고 내쉬고, 알았죠?
바람 세게 부는데 이렇게 돌려서
그래서 말씀과 기도, 운동, 호흡. 병든 자들을 치유. 후대를 뭐야? 서밋으로, 후대를 서밋으로 세우는 겁니다. 후대를 서밋으로 어떻게 세웁니까? 하나님이,
우리는 건 누나도 좋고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그거 찾아줘요. 내가 원하는 거 하는 거 아닙니다. 맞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그거 찾아주는 거야.
나 이제 구름도 잘 만들어.
그게, 그게 서밋입니다. 그게 서밋이야. 그게 시대 살릴 렘넌트가 나오는 거야. 이게 영 퍼센트입니다. 영 퍼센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그래서 왕들 앞에서 삼아요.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시대 살릴 서밋. 이걸로 그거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알았죠? 그러면 응답하십니다. 알았죠? 세계복음화 전도자로 병든 자를 치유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걸 놓고 뭡니까? 언약 기도하는 거야. 언약 기도. 언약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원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참, 언약 붙잡고 뭐야? 기도하는 거야. 그게 이십사 시입니다. 이십사 시. 알았죠? 이십사 시 계속 해봐. 이 속에서 뭐가 나옵니까? 이십오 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영혼까지 갑니다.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어입니다. 이 비밀대로. 이십사 시가 뭡니까? 언약 잡고 계속 기도. 저 세계적인 바이올린, 바이올리니스트 있잖아요. 박지혜. 뭐 하냐니까 자기는 이십사 시 바이올린 안 돼. 바이올린 연습하거나 연습 안 할 때는 늘 바이올린 생각. 그러니까 지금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가 됐잖아요. 그 정도입니다. 한 해 뭐 공연만 해도 몇, 몇백 건이 돼. 근데 지금 코로나 시대에 없어졌다. <laughs> 전 세계에서 부르는 거야. 공연하는 것만 해도. 국보급 그 바이올린. 그 뭐 가격으로도 매길 수 없는 그런 거 가지고 연습. 근데 뭐야? 바이올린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이십오 시 영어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복음이 없다. 영적 문제 오고 다 망하는 거야. 근데 복음 속에서는 영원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언약 잡고 이십사 시. 이 비밀을 봅니다.
K K.
그럼 마지막 응답받는 기도는 뭐야? 합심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합심기도 마태복음 십팔 장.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해서 기도, 믿음의 사람의 그 합심 기도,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알았죠? 그래서 믿음으로 그 같이 모여 기도하는 겁니다. 두세 사람이 모일 때 하나님이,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도 응답받는 기도합니다. 복음의 말씀에 각인 뿌리 체질하시고 이 속에 믿음 회복하고 믿음에 기도할 때, 복음 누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 뭡니까? 응답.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이십사 시 합심할 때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래서 우리 이번 한 주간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가지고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지금 이 온통 이 세상은 뭡니까? 전부 정신 문제, 영적 문제, 질병 문제로 다 죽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삼칠의 모든 족속 제자 삼는가, 병든 자, 그리스도의 능력 아니면, 영적 문제, 복음의 능력 아니면 해결 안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Remnant 세계 살릴 후대 키우는 겁니다. 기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 십자가에서 죄와 사탄, 저주, 지옥 배경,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응답받는 기도, 그리스도로 각인 체질 완전 뿌리 사상화되게 역사하시고 복음 누리게 하시고 언약기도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원 합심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그리 응답받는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사는 이삼칠 오천 종족 병든 자 렘넌트들을 세우는 일에, 서밋으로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